안녕하세요. 청라휴먼피부과 허지혜 원장입니다. 최근에는 목주름을 고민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얼굴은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목에 탄력이 없고 가로, 세로 주름들이 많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비교적 젊은 나이에서도 목에 굵은 주름을 가지고 있어서 고민이 되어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목주름 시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깊게 파인 굵은 주름은 필러로 꺼진 라인마다 채워주는 게 필요합니다. 필러로 채운 부위가 오히려 울퉁불퉁하거나 도드라질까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필러는 제품마다 물성이 달라서 묽고 피부에 잘 융화가 되는 필러를 사용하면 자연스럽고 효과도 좋습니다. 저는 보통 벨로테로소프트를 추천드립니다. 또 잔주름이 많이 생기거나 목의 근육의 힘이 세서 세로 주름이 많이 잡히시는 경우에는 스킨보톡스나 보톡스 시술을 같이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필러나 보톡스는 주사 부위에 멍이나 자국, 엠보 현상이 생길 수 있지만 보통 1, 2주 안에 눈에 띄는 큰 자국들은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필러나 보톡스가 좀 더 즉각적인 효과를 준다고 하면 피부 탄력 측면에서는 장기적 예방적으로 볼 때 울쎄라나 고주파 리프팅 장비를 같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턱 밑부터 목까지 콜라겐, 지방, 근막층까지 자극을 하면 피부 노화를 늦추고 라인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목이 얼굴에 비해 관리에 소홀해지기 쉬운 부위이기도 하지만 주름이 생기면 도드라져 보이거나 탄력도가 많이 떨어져 보여서 다른 부위보다 나이 들어 보인다고 느끼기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술을 했을 때 만족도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목주름이 고민이 되셨다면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